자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 플러스 십은 에프엑스이고, 즉 주기함수를 말하는 거죠. x는 제로에서 십 범위 내에 있을 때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a의 제곱인 함수 에프엑스가 x는 영에서 극대값을 가진다. 구간 영과 십 범위 내에서 극소값을 갖도록 하는 모든 정수 a의 값을 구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. 자, 우선은 여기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에프엑스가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에프엑스 플러스 십은 에프엑스 되어 있으니까 제로에서 십 범위라고 되어져 있죠. 그럼 주기함수가 되겠죠. 이런 이차 함수인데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고 해보죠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잡아서 여기를 십이라고 이렇게 줘볼 수 있죠. 그러면 또다시 여기서 또다시 이런 식으로 가서 또 이렇게 지금 나오겠죠. 물론 요 위치는 이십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우리는 모델링을 이렇게 세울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x는 지금 영에서 극대값을 가지기 때문에 이런 형태를 어, 맞춰서 가져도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극소값을 지금 가진다라고 지금 되어져 있죠. 그러면 극소값의 위치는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면 영에서 십 범위 내에서 있겠죠. 결국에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이 x는 십에서 여기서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요 값은 f에 있는 제로보다는 당연히 작거나 같게 나와야 되겠죠. 그쵸? 여기서 자, 게다가 지금 요 극소값을 요 사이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a는 당연히 영과 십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죠. 자, 그렇게 이렇게 맞춰서 풀어내면 되겠죠. 자, 먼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아이디어를 잘 보고 답을 한번 끄집어내 보세요. 답은 삼십오가 나오겠습니다.